<clears throat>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하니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시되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으매 아무래도 나가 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다섯 겨리를 샀으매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이 이르되 나는 장가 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시, 하니라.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 울타리로 가서 어, 산 울타리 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서 주의 은혜와 능력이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우리가 아, 결혼식을 하거나 뭐 자녀들의 결혼을 하거나 하면 어, 잔치를 하게 되죠. 어, 요즘 코로나 때문에 뭐 인원 제한이 있고 여러 가지 잔치집에 오는 것을 불편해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 그러나 아, 우리가 결혼식을 하거나 하면 꼭 와야 될 사람들, 어, 이러한 사람들에게 청첩장을 부-, 보내고, 어, 그리고 또 내가 평소에 에, 뭐 친밀하다고 생각하고 나도 그 집에 잔치를 다녀왔고 또 늘 왕래했던 그러한 사람들에게 청첩장을 보냅니다. 아, 이렇게 청첩장을 보내는 것은 이 사람이 반드시 나한테 와서 함께 축하해 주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러한 기대하는 마음으로, 어, 청첩장을 보내죠.
어, 그런데 사람들이 저마다 아, 무슨 이유인지 잔치가 베풀어졌는데도 오지 못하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며, 그리고 꼭 와야 될 사람이 오지 않으면 굉장히 서운하죠. 어, 나, 나도 열심히 뭐 장례식에도 가고 결혼식에, 자녀 결혼식에도 가고 열심히 갔는데 에, 정작 우리 아이 결혼식에는 참여하지 않으면 굉장히 서운합니다. 에, 그러한 서운함이 앞으로는 그 사람과의 관계에도 크게 영향을 미치게 되지요. 이처럼 오늘 예수님께서 어, 비유로 말씀하시는 천국의 잔치 이야기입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의 한 바리새인의 집에 초청을 받아서 식사하러 갔습니다. 아, 식사하러 가는, 에, 가는데 그 식사 자리에 수종병 들린 사람이 있어서 그 사람에게 에, 병을 고치고, 그리고는 예수님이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을 가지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예수님이 느닷없이 이제 뭐 자리, 예, 초대받은 집에 자리에 상좌에 앉는 사람들과 또한 저 말석에 앉는 사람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잔치집에 가거나 초대, 누구에게 초대를 받으면 제일 마지막 자리, 말석에 앉는 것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왜 지혜로운 사람인가 하면 먼저 와서 말석에 앉으면 내 뒤에 오는 사람들이 뭐 나보다 이렇게 낮은 사람이 오면, 아, 왜 여기 앉아 있습니까? 저 위쪽으로 올라가십시오. 그렇게 상석으로 안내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지, 내가 먼저 상석에 앉아 있다가 뒤에 오는 사람이 나보다 훨씬 더 어, 위에 있는 상석에 앉아야 될 사람이 오면 어, 그냥 한 자리 한 자리 물러나면 그것은 지혜롭지 못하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서 천국에도 바로 이와 같다라고 말합니다. 천국에도 어, 상좌에 앉을 사람이 있고 마지막 자리에 앉아서 함께 잔치에 베풀 사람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 어떤 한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야, 천국의 하늘나라에서 떡을 먹는 사람은 참 복이 있겠습니다 라는 거죠. 누구나가 다 천국에 들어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를 소망하죠. 그래서 이 사람도 아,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사람, 그 사람은 참 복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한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큰 잔치가 준비되어 있는데 이런저런 사람들에게 초청장을 보냈다.
초청장을 보냈는데 날짜가 점점 다가오는데 종들에게 인원 점검을 하려고 올 수 있습니까? 라고 여쭤보니까 어떤 사람은 어떤 사람은 어 이제 나는 지금 밭을 샀으니까 아무래도 내 밭을 관리하는 것이 밭에 나가봐야 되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양해하도록 하라라고 이야-, 연락이 왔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지금 내가 사업을 하는 과정에 있는데 이제 새로운 사업을 시작했는데 그 사업에 이런저런 사람들을 만나야 될 일들이 너무 많아서 좀 양해해 주십시오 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어쩌면은 이해는 할 수 있죠. 그러나 서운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나를 양해해 주십시오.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이야기합니다. 나는 소를 샀으니까 지금 소 다섯 겨리를 샀는데 이 소를 한번 시험해 봐야 되는데 당장에 시험해야 내가 농사를 이번 올 한 해 농사를 지을 수 있으니까 이 좀 이 시험하기 위해서 양해를 해 주십시오 라고 연락이 왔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러, 이 어떤 새 물건을 구입하고 새로운 집을 장만하고 새로운 아파트를 장만하고 혹은 뭐 새로운 뭔가를 물건을 사, 샀을 때 내가 이것을 시험하기 위해서 잔치집에 가지 못하겠다. 좀 양해해 주십시오. 이해가 가능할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나는 지금 장가를 들었으니 그러니까 가지 못한다. 사실 뭐 유대인들은 당장에 장가를 들면 어, 이 군대도 어, 나 가지 않아도 되거든요. 일 년 동안은. 그러니까 누구나가 다 이해 가능한 어, 그러한 일이니까 내가 지금 기-, 당장에 결혼했으니까 가지 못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아무튼 이 핑계 저 핑계 분명히 핑계들은 다 이해 가능하고 타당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것들이 중요하죠. 그런데 하나님의 잔치에는 이 사람들, 이 사람들이 이런저런 핑계 때문에 오지 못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리-, 그러자 이 주인이 이야기합니다. 화가 나서 여기저기 다니면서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종이 이르되 주인이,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을 때 아직도 자리 있습니다. 얼마나 많이 초청했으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 초청했으면 여기저기 다 데려, 다 다니면서 데려왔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자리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누구나가 들어가고 싶어 하지만은 정말로 들어가기를 소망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거기는 내가 포기해야 될 것들, 당장에 내려놓아야 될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사실 우리가 오늘부터 특별 새벽기도 한 주간을 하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말로 다음 세대를 생각하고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한다면 이 시간에 함께 나와서 함께 기도하는 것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고 어 지금 뭐 온라인상에서 하지 못하지, 온라인상에서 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지금 제가 유튜브를 보니까 아 이게 안 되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함께 기도하고 정말로 다음 세대를 염려하고 함께 하는 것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여러 여기저기 각자의 어떤 사정 때문에, 나는 이런 일들 때문에, 나는 저런 일들 때문에, 나는 좀 피곤하기 때문에, 아니 나는 아이들이 없기 때문에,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 일들 때문에 참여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회는 언제나 항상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는 기회는 항상 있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에게나 초청이 되어져 있지만은 이것저것 이야기 이유 때문에, 나의 이, 이, 이 핑계 저 핑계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에 맛보지 못하리라. 다시는 내가 그 사람들을 청하지 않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는 그 사람들을 청하지 않겠다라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내가 그들과 관계를 끊겠다라는 말입니다. 내가 그들과 관계를 끊겠다. 사실 우리가 이러한 뭐 자녀들의 결혼식을 통해서 관계가 끊어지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다시는 저 사람을 상종하나 봐라 라고 말하는 것처럼 그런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초청하고 기대하고 분명히 와야 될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오지 못한다라는 것. 열심히 신앙생활하지만은, 그래서 천국을 소망하지만은 정말로 자기가 모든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초청 앞에 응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런저런 핑계로 초청받, 초청에 응하지 않는 그러한 사람들, 그 사람들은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를 위해서 정말로 주님, 내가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에 귀하게 들어가기를 소망합니다라고 기대하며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를 참으로 복된 하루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거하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초청되어졌지만 정작 거기에 반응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그 초청에 응하여서 정말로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힘써 달려가는 거룩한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다음 세대들인 우리 아이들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아이들이 바르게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올 한 해 정말로 유치원에서 혹은 학교에서 각자의 위치에서 잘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전교회를 복되게 해주시고 예전교회가 하나님의 선한 뜻대로 나아가는 아름다운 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세 분 장로님들을 강하게 붙잡아 주시고 능력의 장중에 있게 해주시고 우리 장로님들이 행하는 모든 일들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체를 어루만져 주시되 성령으로 치료하여 주시고 깨끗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권사님들과 안수집사님들과 온 집사님들, 믿음의 성도들, 직분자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저들이 하는 모든 일들마다 아름다운 열매들로 가득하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나가게 해주시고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증거되어지도록 우리 예전교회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어린아이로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가득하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풍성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이 나라와 온 열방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게 해주시고 주의 나라 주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힘을 다하는 거룩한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이 올 한 해 안전하고 건강하게 자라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오니 하나님이 이 예물을 귀하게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더 풍성하게 하셔서 아버지는 이 기도의 제목처럼 정말로 아이들이 잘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 위로 교통하심의 은혜가 오늘도 주의 말씀 안에 있는 믿음의 백성들 위해 하는 모든 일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